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구시 선거관리위원회 선거과 홍윤순입니다.
아, 네, 수고하십니다. 김득화 주무관님 계신가요?
네. 아, 지금 오늘까지 교육이신데요. 실례지만 어디십니까?
아, 교육에. 예, 아, 여기 안동데일리라고 언론사입니다.
네네. 아, 네네.
예, 예, 누구라고 그러셨나요?
아, 저는 홍윤순입니다.
아, 그러면, 예, 선거, 관련해가지고 질문을 하려고 드렸는데, 뭐,
네네. 어떤 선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아니요.
새마을금고 선거.
새마을금고는 뭐, 요번에, 내가 기사가 요번에 그 문제가 터졌더라고요.
아, 네네. 네.
대구, 부산하고. 예, 예, 보도자료 나온 거 봤는데, 혹시 그 이제 개표장에서 이제 그 개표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질문을 좀 하려고 하는데 우리 홍윤순 주무관 이렇게 물어보면 될까요?
네네. 네네. 아, 네네. 네네네. 일단은 제가 답변 <laughs> 가능한지 한번 질문 들어보고, 네네, 네.
아, 예, 예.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예.
네네.
자, 지금 그 이제 기사로 벌써 이제 나왔는데요. 이제 기사 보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과에서 이 관내 사전투표자 명부가 이 종이로도 없고, 그다음 전자적인 형태로도 이 작성 보관되지 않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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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내 사전투표자 명부.
예. 네.
네네네.
그러면은 이게 <clears throat> 우리가 선거인 명부라는 것이 우리 선관위에 계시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선거의 출발부터 그 종착역 마감까지 아닙니까?
네. 네.
그죠?
아, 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개표소에 이게 투표가 그치면 투표관리관이 개표소로 이제 위원장한테 인계하는 게 그게 개표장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개표 도중에 뭐 이제 예를 들어서 투표용지 거부수보다 투표수가 많다든지 적다든지 불부합 시에 이제 그 처리하는 요령이 편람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네.
예. 그럴 때 이제 보면 편람에 보면 이제 여러 단계가 있는데 필요시에는 이제 선거인 명부 봉투를 개봉해가지고 투표자 수와 투표록의 투표자 수를 이제 대조하면은 이제 이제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불부합 시에는.
네.
그죠?
네네네. 네네.
저 거기서 아마 대부분 걸러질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전 확인 같은 경우 보면 뭐 관계 서류들 뭐 이렇게 본다 뭐 이렇게 1단계 2단계가 있지만은 제가 이제 선관위 직원들하고 이제 제가 인터뷰를 해보니까 어제 뭐 필요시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그렇게 예를 들어서 그런 진짜 불가피성이 있다 그러면은 이게 사전 확인하고 1단계 2단계 거치는 게 아니고 바로 그냥 그 이제 선거명부를 본다고 이렇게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그 사전 확인 이 단계별로 하면은 <laughs> 힘만 들어가지 결국은 그 선거인 명부를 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자, 그렇게 되는데 이제 그리고 또 이 뉴스를 보면은 이게 관내 사전 투표 선거인 명부는 실제 투표자 수를 확인할 수 있는 최우선적인 증거로서 공직선거법 249조 투표 위조 또는 증감에 의한 부정행위가 발생됐을 경우에 중요한 근거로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다는 거예요.
네. 네.
중앙선관위에서 보관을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음, 음, 네네.
그럼 2014년 이후에 시작된 거 아닙니까? 이 사전투표가.
네.
그럼 이게 2014년부터 없었다는 거가 이제 확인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관내 사전투표 관련해서는 이제 이게, 기존에 이런 거는 몰랐거든요, 일반인들이.
네네. 네. 네.
근데 이게 취재를 해보니까 이게, 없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소송이나 이런 데에서 다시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걸, 선거인명부가 없이 이 <laughs> 개표가 이루어질 수 없고, 최종적인 거기서 이제 최종적인 위원장의 공표도 효과가 없다고 이렇게 제가 그 외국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니까, 이건 선거가 성립할 수 없는 선거다, 이게.
네네.
예, 맞습니까?
음. <laughs> 아, 지금 중앙, 네네.
예, 이거는 예, 일단 해외적 국제적인 그 선거 전문가들에게 이제 자문을 구해 보니까 그거는 이제 그거는 선거 성립이 안 된다.
네네.
예, 이래가지고 저도 충격 받았는데요.
음, 네네.
예, 이게 <laughs> 예, 예,
일단은 뭐 선생님 말씀처럼 이게 선거인 명부가 존재 안 하는 게 아니라 선거인 명부는 있고 이게 이제 그 저희가 전산으로 사전투표는 이제 통합 명부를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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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통합 명부는 저희가 중앙에서 보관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어떤 내용이신지 조금 예, 아니요, 이제 관내 사전 투표자 명부를 이제 보관하지 않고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예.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일반, 예, 투표 구별로, 우리가 투표 구별로 우리가 일반 선거 같은, 이게 뭐, 사전선거 이런 거 말고, 일반 투표할 때는 투표 구별로 우리 선거 명부가 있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
그래가지고 투표 구별, 예, 그쵸.
아, 네네. 그거 맞습니다. 네네.
예, 그렇게, 또 이게, <laughs> 공직선거, 이 전자투표든 뭐를 하든 간에, 예?
네. 네네. 네네네.
뭐를 하든 간에, 이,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투표구별로 이제 선거인 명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네.
한 사람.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네.
선거인 명부 봉투를 개봉해가지고 투표자 수와 투표록의 투표자 수를 대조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최종적으로.
네네네.
최종적으로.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근데 이게 종이 명부는 사실 관내 사전 투표자 명부가 종이 명부상으로는 보관을 하고 있지 않지만 당초에 이제 그 선거인 명부를 작성했을 때는 전체적인 선거인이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예, 예, 네네네네,
거기서 이제 실질적으로 투표소에 와서 투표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어디에서 했을지 모를 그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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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들은 사전투표 사실 관계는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상으로는 확인은 가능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종이는 물론 없지만은 전자적인 형태로, 그죠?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네.
전자적인 형태로 우리 선관위 직원들도 당연히 저는 예, 이게 투표 구별로 전자적 형태로는 그러니까 종이로는 <laughs> 없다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문제가 생기면은 이 소송 때도 필요한 거예요, 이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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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거 명부가.
네, 맞아요.
예.
예, 예, 네네.
근데 이게 제가 이게 확인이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종이도 당연히 없고, 예?
네네.
명부가. 그 다음에 이게 전자적 형태로도 이걸 작성해가지고 보관하지 않고 있다.
네. 네. 네.
왜 그러냐 그랬더니 법률에 그걸 그렇게 하라는 그 법률 조항이 없다.
네. 네, 네. 네.
이런 얘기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과하고 정보운영과에서 그렇게 실토를 한 거예요.
음, 네네.
자, 그럼으로써
네네. 네, 네.
이거는 이렇게 <laughs> 되면은 이게 선거 성립이 안 된다니까. 제가 이런 상황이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반 그 직원들도 저는 물어보니까, 아, 이게 서버에 있다, 이렇게 확실하지는 않지만은, 그 통합선거인 명부에 이렇게 전자적으로는 이게 투표 구별로 이게 있어가지고 소송이나 뭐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개표 과정에서도 생겼을 때 이걸 확인하게끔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없다는 겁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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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이게 없으면 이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야, 이게 지금 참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음, 음, <laughs>
이거 진짜 이거 그러니까 이게 지금까지 아까 2014년부터 이렇거든요.
네. 네.
사전투표. 예, 그래서 이게 진짜 그래 그러면 뭐 이거 선거 이거는 선거라는 것이 성립하려고 이게 절차거든요.
네.
절차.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선거 임명부를 만드는 것도 그렇고 최종적으로 이제 종결할 때 이 공표할 때도 이게 선거 임명부를 바탕으로 해서 이게 그 확인 실제 투표자 투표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검증이 되고 나서
네. 네. 네네.
돼야 최종적으로 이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이제 투표소에서 그 저희가 이제 뭐 사전 투표자들이 이분들이 다 어쨌든 본인 확인이라던가 선거인 명부에 그 등재된 분들만 투표를 하잖아요.
네, 예. 네네네. 그러니까 네, 제가 무슨 말인지 아는데, 예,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laughs> 네네네네.
이게 뭐 사전 우리 그 편의 얼마나 편의를 줍니까?
네네네. 음,
사전 투표하면은 내가 어디 언제 어디서나 그 기간 선거 이틀간 어디서나 편리하게 할 수 있는데 이 결론은 뭐냐면은 이 결론은 뭐냐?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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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쨌든 종이로든 응? 전자적으로든 어느 상황이든 간에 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네.
이 투표 선거 임명부를 임명부가 이게 저기 우리 집에 있어요.
네네. 네.
<laughs> 간 토끼와 거북이처럼 토끼가 용궁에 가가지고 내 간 저기 있다 그러면 그거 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이게 있어야 돼요.
네네.
그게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하는 그게 <laughs> 뭐 그런 거는 뭐 아까 방금 말씀하신 뭐 편의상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다 좋아요.
네네. 음, 네네.
근데 현재 그 개표할 때 선거인 명부를 볼 수 있느냐, 이건 가지고 있느냐 이겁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학교 같은 경우에 이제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까지 있다 그러면은 학교 총 인원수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네.
그 총 인원수 중에 오늘 몇 명이 왔어 학급별로 이렇게 하면 <laughs> 이 학급별 이거 아닙니까?
음,
똑같은 거거든요.
네.
이게 예를 들어 4학년 4반 30명 중에 예?
네. 네.
결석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조퇴한 사람도 있고 그걸 다 기록해서 그거를 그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선생님이 예?
네네. 네네. 음,
그렇게 정리해가지고 그 제출을 해야지 <laughs> 우리 다 있습니다.
네.
그 근거 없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이 똑같은 거거든요.
네.
군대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뭐 아파트 선거 한 뭐 예, 지금 방금 얘기했던 새마을 금고 이사장 선거를 하더라도 이게 선거인 명부가 <laughs> 없어.
네. 네. 네.
기본적인 전제가 이게 선거인 명부가 이게 있어야 예, 뭐야 투표수도 나오고, 예? 그다음 기권수도 나오고, 어?
그거는 네네, 그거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 말씀하시는 취지도 뭐 어떤 건지는 저도 이제 조금 이해는 가는데, 저희가 이제 선거 기간 중에는 이제 이게 저희가 선거의 명부를 토대로 사전 투표했는 분이 어디서 투표를 했는지 그런 사항을 저희가 시스템상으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 예, 아니 제가 예 당일 투표 가면은 당일 투표에 가면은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네네,
가나에 해가지고 가 항목에 이름 나오고 어디 투표소 사전 투표소 어?
네네네, 예, 예, 네네,
나오는 걸 제가 다 알고 있는데 아, 다 좋다 이거예요.
네네, 네네네, 네네,
다 좋아. 근데 선거인 명부가 없어요. 그러니까 종이는 관내 사전 투표자 명부는 종이뿐만 아니라 전자적인 형태로도 작성 보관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게 우리도 모릅니다. 이거거든요.
음,
지금 중앙선관위가.
네네. 이게 저희도 이제 중앙, 이게 시스템적인 부분이라서.
예? 그러니까 이거는, 예, 이런 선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네네. 네네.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런 선거는, 이거는 선거가 아니에요.
네네.
예? 그런 제가 그 전문가들의 의견, <laughs> 이거는 성립할 수 없습니다.
음,
이거는 뭐 다른 거 아무리 잘해도, 예?
음,
형식 요건이 충족돼야 되거든요.
네네네.
예?
음,
투표할 수 있는 요건이 돼야 투표를 할 거 아닙니까? 어?
쌤, 어쨌든 쌤, 그 기자분 말씀대로라면 어쨌든 중앙에서도 지금 이 사실을 인지하고 있고, 이게 네, 어쨌든 절차상으로 문제가 된다고 한다면, 뭐 보완한다거나, 예, 그런 과정 중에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다 알고 있죠. 제가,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예, 드릴 수 있는 말씀이, 네네.
예, 지금 이게 제가, 이게 혹시 안동데일리라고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은 이게 올라가, 이 기사가 있고, 그 전 기사에서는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과에서 거짓말을 하다가, 예?
네네. 아, 그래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
공문서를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가지고, 예?
네.
<laughs> 해가지고 그것까지 밝혀진 거예요.
네. 음. 아, 네네.
예?
저도 한번 기사네요.
허위 공문서. <laughs> 그러니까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엄청 이 나쁜 일을 한 거예요. 중앙선관위에서. 이게 뭐냐면은
음, 네.
이게 지금 선거관리과 윤여석 과장이거든요. 과장이
네네.
중앙선관위에 이 공문을 보내왔어요.
네.
근데 어떻게 왔느냐면 <laughs> 진짜 그 선거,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공직선거법 제171조와 공직선거관리규칙 94조 1항에 따라서 투표가 끝이 나면 이 명부를 그 개표장으로 보내는데, 이 뭐를 위해서 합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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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했더니, 방금 말씀하신 이건 용도 사전 투표할 때 다 용도를 썼고요.
네.
이 대답이에요, 이게 선관위에 썼고, 그 다음부터 이 명부는 필요가 없습니다.
음,
개표장에서 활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음, 네.
활용을 하지 않는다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편람에도 그런 내용이 제가 <laughs> 없습니까?
네네.
그랬더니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네. 음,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 공보과를 통해서 사실 확인 요청의 건을 이제 보냈더니 이제 공보과에서는 이제, 예?
네. 네.
그 투표용지 교부수하고 투표 지수가 차이가 날 때, 이게 아까 편람에 나온 것처럼 선거 명부를 그 개봉해가지고 투표자 수와 투표록의 투표자 수를 대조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중앙선관위 선거관리과가 저희한테 본 언론사에 답변한 내용은 편람 규정과는 별개로 투표소에서 선거인명부를 이용해서 실제 투표자 수 집계가 불가능한 현실을 고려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온 거예요.
네.
그럼 그 불가피한 것이 뭐냐? 그죠? 뭐냐? 그랬더니 황당하게 얘기를 또 <laughs> 선거관리과에서 하는 거예요.
<laughs> 네네. 지금 뭐,
이게, 예, 그래서 이건 벌써 이 거짓말을 계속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네.
이게 투표 위조, 그러니까 안 맞으면은 그 명부를 가지고 확인을 대조해야 되는 대조를 못 하잖아요, 사실상. 어?
지금 명부를, 네네.
한 적도, 한 대도 없고, 이게 보고도 다 됩니다. 그러니까 시군구에서 하면은, 예를 들어서 부산, 여기가 대구다. 그러면 달서구에서 했어요. 그럼 달서구에서 개표하다가 투표용지 교부수 이게 생기면은 보고 적거나 많으면은 보고를 하게 돼 있어요. 특히 많을 경우에. 그러면 이게 대구시 선관위, 그 다음에 중앙선관위로 가요.
네네. 그거는 알고 있어요. 네네. 네네.
어? 그리고 중앙선관위에서 지시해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한단 말이에요.
네네. 네.
어?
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뭐 국민들은 지금 알고 있는 게, 아, 선관위에서 얘기하는 게, 아, 투표용지 교부수 뭐 이런 거 얘기도 안 하고요. 어?
음.
보도자료에서 그건 뭐 다 해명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투표 용지 교부수하고는 저희가 그 투표록에 이제 투표 용지 교부수하고 그거를 어쨌든 그 투표록에 기재하는 게 선거인 명부에 투표소에 와서 직접 이제 투표용지 받아갖는 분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투표록에 카운트해서 숫자를 적고요.
실제로. 네. 네. 자, 보세요.
네, 네네.
제가 <laughs> 자, 사전투표할 때 관내 같은 경우에는 봉투에 넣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관내 같은 경우에는 봉투에 또 안 넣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네네. 네. 네, 맞아요.
선관위에서. 그죠?
네네. 네.
위에는 봉투에 넣는다 해놓고는 예외 조항을 줬어요.
네.
관내를.
그래서 관외만 봉투에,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관내는, 예, 그러니까 관내는 투표가 끝이 나면은 이틀 하는데 투표가 끝이 나는 날 마지막에
네.
쏟지 않습니까? 쏟아가지고 봉투에 담겨 있으니까 세 가지고 그다음 명부 단말기에 있는 그 수하고 확인해서 투표록, 사전투표록에 기록을 해요. 근데 관내 사전투표의 경우에는 그 R투표이기 때문에 그 셀 수가 없잖아요.
네.
개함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선거인명부 단말기, 명부 단말기에 있는 숫자만 보고 기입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렇게 함으로써 이게 지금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의혹을 갖는 게 이게 투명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자세하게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데요.
네.
이 인증을 받아 사전투표 용지 사전투표 발급 시스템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소프트웨어거든요. 그러면 이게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이 인증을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안 받았어요.
네네. 네.
그걸 왜 안 받았느냐?
음,
그거는 저 연구원한테 <laughs> 제가 들어보니까 그건 당연히 선거용으로 쓰이기 때문에 이중투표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시스템 확인할 게 많아요.
네네. 네. 네네.
이거를 소프트웨어 검증받는 국가기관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또 모든 소프트웨어는 받게끔 돼 있어요. 뭐 법에 의해서.
음, 네.
근데 선거관리위원회는 안 받았어요.
네.
그것부터 잘못된 거고, 그럼 또 그거 안 받았으면 또 투명하게 또 그거 시스템을 공개를 해야 되는데 안 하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것이 이게 굉장히 <laughs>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이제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과하고 정보운영과가 이걸 담당하고 있는데, 자, 선거관리과가 종이나 이런 모든 투표 계획을 세우는 데고, 그 위에 기획실도 있고 있지만 선거관리과예요.
음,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컴퓨터 쪽으로, 전산 쪽으로는 정보운영과예요. 근데 정보운영과에서는 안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전자적으로.
음,
그럼 당연히 종이로도 없죠. 그 사전투표한 기록은 있어요. 근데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비교하려고 하면 명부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관내 사전투표 명부가.
음,
그리고 그것도 전자적으로라도 있으면 좋은데 전자적으로도 없다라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네네.
이게 심각한 문제가 벌어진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외국의 전문가들한테 얘기를 하니까 이거는 그런 선거는 이거 자유민주주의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선거고 선거 무효다.
네, 어쨌든, 네, 무슨 말씀이신지는. 네네. 네. 네. 음,
이거는 무효입니다.
네. 네네. 예, <laughs> 네.
대한민국 큰일 났습니다. 예? 바로, 예, 이건 딴 거 없어요. 선거 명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이게 그 사람들의 얘기는, 예? 이 선거 전문가들의 얘기는 이게 절차 아닙니까? 절차. 예?
네.
그 스포츠처럼 이 그 절차에 맞게끔 이렇게 다 갖춰야 돼요. 필요 없는 게 선거인 명부가 출발부터 그 <laughs> 종착 얘기예요. 원래 다 이게 원래는 임기 끝날 때까지 가지고 있는 게 원칙인데 여러 여러 이유를 대가지고 선관위에서는 한 달 안에 이의 제기 없으면 다 폐기해버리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자, 그 왜 그러느냐?
네.
이제 그게 이제 드러난 겁니다.
네.
우리
예, 무슨 말씀이신지, 예, 기자님 <laughs> 알겠는데요.
예, 주무관님, 네, 지금, 예,
일단 정황하고 지금, 네네, 뭐, 다, 뭐, 답변도 받으시고, 질의도 하셔가 답변 받으신 것 같은데, 뭐, 저희는 사실 또 일선위원회고, 제가 드릴 말씀이 <laughs> 굉장히, 네네, 네, 네네,
예, 예, 예. 아, 저는 이게 전화 드린 얘기는 이런 것, 이런 그 현실, 그러니까 우리 시도위원회에서는 뭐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네,
전산직도 모르더라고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몰라. 그러니까 이게 철저하게 이게 선거관리위원회 이 주체 세력이 있어요.
네네.
이 사람들에 이용당한 거예요.
아, 네. 네.
그런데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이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한테조차 이 거짓말을 쳤다고요.
음, 네. 음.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부정선거입니다. 이게 왜냐?
이제 저희도 이게 뭐 사전 이게 투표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저희도 업무량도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그런 부분은 아실 거예요.
예.
<laughs> 네네, 네네,
네, 예. 이게 뭐 소송도 많았고 뭐 지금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막 정치인들도 앞장서 가지고 <laughs> 하고 뭐 황교안 전 국무총리도, 어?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국무총리 할 때는 몰랐어요, 그 사람도. 근데 현장에 재검표장에 갔더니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죠.
네,
그 빳빳한 투표용지하고 이거는 뭐냐, 만들어서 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네,
왜냐, 표를 부풀리게, 제가요 표 부풀리게 한 거거든요, 이게요.
아, 네.
더 들어가면 그건데, 제가 거기까지 우리 기자가 거기까지 못 하거든요.
저희, 네네, 네,
이건 수사를 해서 거기 가면은 이제 <laughs> 그것도 없어요. 지금 없는 것이 확인됐기 때문에 벌써 이제 외국의 그 전문가들의 얘기, 진단에 의하면 한국 선거는 2014년부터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거는 선거가 성립되지 않는 거다.
음, 네.
아, 심각하다. 심각한 문제다. 예, 그래서 아마 이제 국제,
어쨌든 뭐 저희도 예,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 또 기자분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예, 사실 예, 네네, 네, 네, 네,
예. 아니, 우리 전화 받으신 우리 홍윤선 우리 주무관은 죄가 없어요. 왜냐하면 위에서 시킨 대로 열심히 한 거예요. 저는 진짜 고생 많이 하고 요거도 먹고 현장에서는.
네, 네, 네네,
근데 이 위에 있는 이 사람들은 아마 사무총장도 이거 모를 거예요, 아마. 여기에는 선거관리과, <laughs> 저는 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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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예, 어쨌든 뭐 그 제기하신 그런 내용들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제재 뭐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게 체계적으로 보완이 돼야 될 사항인 것 같고요.
취재를 오랫동안 제가 취재하면서 힘들게. 예. 예. 예.
예, <laughs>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예. 네. 그래, 제가,
네네,
요런 사항을 아시고, 그래, 또 우리가 이렇게 부정선거라든지 이런, 뭐 그런 걸 떠나가지고 투명하지 않은 투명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이러면 이거는 솔직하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현직에 계신 분으로서 또 공무원으로서 여기 국가 국민 그다음에 우리 국가 그죠?
네, 네, 네. 네.
자유민주 체제를 수호하는 게 이 선거 아닙니까?
뭐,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뭐, 저도 뭐, 공무원이기 전에 또 이 뭐, 한 국민의 한 구성원인데, 네네네.
그럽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뭐, 불법 선거를 저희가 뭐, <laughs> 저희가 조장하는 건 아니고, 저희도 진짜 그 철저하고 깨끗하게 선거를 하려고 그 선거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예, 조금, 예, 뭐,
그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제가 예. 예. 제가 우리 직원들 우리 <laughs> 여기 대구는 저는 뭐 그런 생각 안 하고요.
네네. 네네. 네.
일반 여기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서울, 경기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위에 요 중앙선관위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를 아시고 만약 문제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이렇게 예?
네. <laughs> 네. 네. 예, 예.
이런 부정선거 이런 거, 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라.
하면 안 되죠. 네. <laughs> 예, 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바로 잡히도록 이렇게 좀 신경을 써달라 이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전화 주셨는데 뭐 도움은 못 드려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예, 이게 밝혀져야 돼.
아, 네.
이게 지금, 이게 돼가지고 이 불법적으로 국회의원이나 뭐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막 지금 새마을금고 이사장까지 전부 선거를 하는데 투명하거나 이 국민들이 믿지 못하고 그다음에 이 공정성이 담보되지 않는 이런 선거를 하며 이 나라 망가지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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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laughs>
제 말씀은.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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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